6월 고2 23번 지문 보겠습니다. 23번 지문은 21번 지문과는 약간 다른 결이에요. 우리가 21번 지문에서는 문장 간의 연결 흐름이 중요하더라. 요런 지시사나 요런 대명사가 많이 나왔기 때문에, 아, 지시사나 요런 접속사가 많이 나왔기 때문에 앞문장과 뒷문장 간의 유기적인 연결성, 문장 간의 연결 흐름이 정말 중요하다. 그래서 문장 삽입이나 문단 순서로 출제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었는데, 23번 지문은 21번과는 다르게 그런 지시사나 접속사가 잘 안 나와 있거든요. 그리고 이 친구는 문법도 거의 뭐 비슷한 결입니다. 이런 PP, PP, 싹 다 PP야. 요런 것들이 없어요. 지금 보면은. 문법도 낼 게 없는데 문법도 지금 태 구분하는 문제 말고는 낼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문법도 절대 안 나올 거고 절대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 친구도 문법으로 출제가 될 수가 없는 문제예요. 뭐 서술형으로 막 어색한 곳 찾기 이런 거 아니면은 문법이 절대 나올 수 없고, 문장 삽입도 지금 요 문장 말고는 문장 삽입을 낼 게 없거든요. 앞문장을 문장 삽입으로 넣자니 너무 짧고 차라리 뭐 이렇게 문장을 엮으면 되는데 이것도 지금 두 문장으로 분류가 돼 있어서 이것도 문장 삽입 안 나올 거고, in fact 문장 삽입 요거 하나 말고는 없는데 이것도 제일 마지막 문장에 위치해 있고 제일 마지막 줄이 문장이 너무 길다 보니까 삽입 문제로도 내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는 어휘가 가장 중요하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주제로도 가능은 한데 애초에 23번 문제 자체가 주제 문제로 출제가 되었던 유형이기 때문에 어휘가 굉장히 유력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이제 질문 좀 들어가 볼게요. 우리가 한번 봤던 지문이기 때문에 해석은 좀 금방금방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In the movie Groundhog Day, Groundhog Day라는 영화에서는 a weatherman played by Bill Murray, 빌 머레이라는 배우에 의해 연기된 기상캐스터는 is forced to be forced to 동사 원형 이러면 동사를 하기를 강요받다, 동사를 해야 하다라는 말이죠. 얘는 relive a single day, 하루를 다시 살도록 강요받는다. 즉 하루를 다시 살아야 한다라는 말이죠. Over and over again. 계속해서 time loop에 갇힌 것 같네요. Confronted with this seemingly endless loop. Confront는 뭐뭐를 직면하다라는 말인데 지금 여기부터 여기까지 분사 구문이 사용되었고 주절의 주어 동사 이렇게 주어는 he죠. 그러면 이 주절의 he라는 단어와 confront라는 동사 간의 단어가 지금 수동의 관계를 이루고 있기 때문에 지금 confronting이 아니라 confronted가 맞겠습니다.
자, 이러한 겉보기에 끊임없는, 겉보기에 끝이 없어 보이는 고리, 이 루프에 직면하여 그는 결국에 rebels against blah blah. 아이브 노래도 Rebel Heart 있죠? 자, rebel 저항하다라는 말입니다. Against 뭐뭐에 대적하여. 그래서 rebels against blah blah 이러면 뭐뭐에 대적하다, 뭐뭐에 대항하다 이런 말이죠. 자, 뭐에 대항하냐면 그는 결국 living through the same day, the same twice 이렇게 같은 날을 같은 방식으로 두 번씩 living through 살아가기를 거부합니다. 이런 말입니다. 저항합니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고 rebel 반항하다, 저항하다, 뭐 반역하다 이런 뜻도 있고 이 친구는 유의어 한번 잡을게요. Rebel을 뭐 비슷한 뜻으로 resist, resist도 괜찮고 또는 뭐 oppose 이런 것도 괜찮고 또는 거스르다, defy 이런 것도 괜찮습니다. Reject 거부하다, 거절하다 이런 것도 괜찮고 여기서 지금 아는 단어는 안 쓰셔도 되고 모르는 단어만 쓰시면 돼요. 단어 다 쓰라는 게 아닙니다. 아는 단어는 어차피 시험에 나왔어도 어 유의어로 그냥 어휘만 약간 변형시켜서 출제했네 이렇게 알아차리면 되지만 내가 모르는 단어가 나왔을 때 그게 지금 결국에는 시험장에서 문제가 되는 부분이니까 제가 유의어를 쭉 써드리고 그 유의어 속에서 내가 모르는 단어만 조금 필기를 해두시면 됩니다. 그래, 이제 time loop에 갇혀서 맨날 똑같은 하루를 살아야 되는데 그러면 안 되지. 이제는 나는 하루를 이 하루를 살더라도 맨날 다른 방식으로 살겠다. 두 번 이상 같은 방식으로 살기를 거부하겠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He learns French, becomes a great pianist, befriends his neighbors, helps the poor. 동사가 4개가 나오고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원래는 여기에 and가 나와야 되는데 지금 and가 생략이 되어 있네요. and 생략하면 안 되는데 그냥 안 썼습니다. 뭐 일단은 원래는 and가 들어갔어야 됐다 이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되고 그는 어떤 날에는 프랑스어를 배우고 어떤 날에는 위대한 피아니스트가 되고 어떤 날에는 그의 이웃들과 친구가 되고 어떤 날에는 가난한 자들을 돕고 하루를 살더라도 매일같이 다른 방식으로 살고 있는 모습이 보이죠. Why do we cheer him on? 우리는 왜 그를 돕나요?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cheer on blah blah 뭐뭐를 돕다 응원하다 라는 말인데 여기서도 지금 cheer on이라는 구동사 뒤에 이런 구동사 뒤에 him이라는 대명사가 들어왔기 때문에 이 대명사를 지금 구동사 사이에 끼워 넣는, 저번에 한번 얘기를 했었죠. Turn it off 요거는 괜찮지만 turn off it 이러면 틀린 거다. 이런 이야기를 한번 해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왜 우리는 그를 도울까요? 왜 우리는 그를 마음속으로 응원할까요? 라는 거죠. Because we don't want perfect predictability. 여기부터 이제 진짜 주요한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요것도 결국에 21번 지문과 동일하게 앞부분에서는 빌드업을 깔고 여기부터 여기까지 이거 좀 지워놓자. Because 문장부터 요 마지막 문장까지가 필자의 의도가 드러나 있는 문단이라고 보시면 괜찮겠습니다. 앞부분은 그냥 빌드업에 불과했죠. 자, 여기부터 해서 꼼꼼히 해봅시다. 왜냐하면 우리는 완벽한 예측 가능성을 원치 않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말을 하고 predictability, 예측 가능성, 요게 지금 이 지문을 관통하는 어휘라고 볼 수 있는데 그래서 학교 쌤도 여기 별표를 쳐 놓으셨네요. 뭐 비슷한 뜻으로는 뭐 certainty, 확실성 이런 것도 있겠고 또는 뭐 이 맥락에 따르면 regularity, 아예 비슷한 단어는 아니지만 이 맥락상 유의어로 사용할 수 있는 단어 regularity 괜찮고요. 또는 뭐 inevitability, inevitable 이러면 불가피한이란 말인데 이걸 명사형으로 바꿔서 한 개 더 지워야 되네. ability 이렇게 되겠네. 요 정도로 바꿔줄 수 있겠습니다. 불가피함, 필연성, 규칙성, 확실성 이런 게 지금 이 지문에서 예측 가능성이라는 단어와 유의어로 사용이 될 수 있겠다라는 거죠. 자, even if what's on repeat is appealing. 뭐일지라도, 뭐일지라도 what's on repeat 요게 주어죠, 지금. Even if라는 접속사 뒤에 주어 동사 이렇게 되는 겁니다. 반복되는 것이, 관계대명사 what이죠. 반복되는 것이 appealing, 매력적일지라도 우리는 예측 가능성을 원치 않기 때문입니다. 그렇죠. 매일같이 예측 가능한, 지민이가 같은 하루를 산다라고 했을 때 나는 이미 이 하루를 살아봤기 때문에 다음에 어떤 상황이 일어날지 예측을 가능하고 그러면 굉장히 그러한 상황들이 appealing, 매력적으로 보일 수가 있겠죠. 나는 어떤 일이 일어날지 이미 다 예측 가능히 하니까. 하지만 우리는 그렇게 완벽한 예측 가능성을 원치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Surprise engages us. 놀라움은 우리를 사로잡습니다. 여기서는 captivate 요런 단어가 좋겠네요. Captivate. 사로잡다 captivate 이런 거 괜찮고 또는 뭐 놀라움이 우리를 사로잡는다라는 말이 우리가 놀라움을 좋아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와, 정말 매료된다 이런 말인 거죠. 그래서 뭐 fascinate 이런 것도 괜찮고 그리고 또 맥락상 유의어입니다. 맥락상 유의어. 아예 이 단어들이 다 같은 단어들은 아니지만 지문 속 맥락 속에서 유의어로 사용 가능하다. fascinate 이런 것도 괜찮고요. 뭐 absorb 뭐뭐를 몰입시키다 이런 것도 괜찮겠네요. 모르는 단어만 쓰시고. 자, 놀라움은 우리를 사로잡습니다. 아, 결국 이 놀라움이라는 단어가 predictability랑 반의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예측 가능성, 놀라움. 놀라움은 결국에 예측 불가능에서 오는 것이니까, 그죠? 반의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It allows us to escape autopilot. 요것은 우리가 autopilot 상태에서 벗어나도록 합니다. 이것이라고 하면 뭡니까? it이란 대명사가 쓰였는데 바로 앞에 surprise란 단어가 쓰였기 때문에 저런 it이란 대명사를 쓸 수가 있는 거죠. 우리를 자동 조종 장치에서 벗어나게 하다. 저번에 autopilot 요 단어를 한번 설명을 드렸었는데 결국에는 이게 반복되는 어떤 지루한 루틴 이런 비슷한 단어라고 했죠. 반복되는 일상, 너무나도 단조롭고 반복되는 그런 것에서 우리를 탈출시키도록 하게 해준다. 놀라움이라는 것은요. 그치? It keeps us awake to our experience. 또 5형식 문장이 나오네. 이렇게 되겠죠? 이것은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하도록 유지한다. 유지하게 한다. 이것은, 즉 이 놀라움은 우리가 awake to our experience, 직역을 하면 우리의 경험에 깨어 있게 한다라는 말인데 우리의 경험에 깨어 있다라는 말은 우리의 경험을 계속 인식하게 하다 이렇게 해석이 됐네요. 지금 여기도 의역이 이렇게 돼 있네. 그래서 뭐 awake를 뭐 여기서 conscious 이런 걸로 바꿔도 괜찮고요. 또는 뭐 aware 이런 것도 괜찮고 aware 깨어 있게 하다. 또는 뭐 attentive 주의 깊게, 주의 깊은 이런 식으로 이 정도로 바꿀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의 경험에 깨어 있게 합니다. In fact, 실제로 the neurotransmitter systems, 신경 전달 체계는, 근데 어떤 체계? Involved in reward, 보상과 관련이 되어 있는 이러한 신경 전달 체계는 are tied to, 이건 뭐뭐와 관련이 있다라는 거죠. 이거 are related with, are related to 이 정도로 봐주시면 되겠죠. 뭐랑 관련이 있냐면 the level of surprise. 지금 이 문장이 가장 중요한 문장입니다. 이 문장을 이해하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그리고 왜 in fact라는 접속사가 쓰였는지 요것도 되게 잘 봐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이게 놀라움의 수준과 관련이 되어 있다더라. 보상과 관련된 신경 전달 물질. 그쵸? 이것이 놀라움의 수준과 관련이 있다더라라는 거네요. 이게 무슨 말일까? Rewards delivered at regular, 규칙적으로 전달되는 보상. 아, 이렇게 끊으면 안 되겠네요. 이렇게 끊으면 안 되겠네. 자, 이렇게 끊을까? 요렇게까지 끊어야겠네. 이렇게. 자, 규칙적이고 예측 가능한 때에 전달되는 보상들은 yield, 뭐를 산출합니까? A lot less activity. A lot이 지금 많은이라는 말이 아니고 a lot이라는 친구가 요 비교급 표현을 강조하고 있는 거죠. 훨씬 더 적은 활동을 in the brain, 뇌에서의 훨씬 더 적은 활동을 산출합니다. 아, 그러면 규칙적이고 이 예측 가능할 때 오는 보상은 훨씬 더 적은 활동을 생산한다더라, 산출한다더라. 뭐보다? Than the same rewards, 같은 보상이라도 delivered at random unpredictable times, 무작위로 예측 불가능한 때에 전달되는 같은 보상들보다도. Surprise gratifies, 놀라움은 만족감을 줍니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네. 자, 일단 이 아래 문장을 좀 볼게요. 이 아래 문장, 마지막 문장은 결국에 이런 거죠. 자, 같은 보상일지라도 뭐 이 보상을 저는 좀 비유적으로 돈이라고 가볼게요. 돈을 한 500만 원으로 가볼까? 자, 예측 가능한 보상은 결국 내가 매달 100만 원씩 받아. 월급 받는 개념인 거죠. 매달 100만 원씩 받는데 이거를 5달씩 받는다라는 걸 우리가 알고 있어. 내 월급은 100만 원이고 나는 딱 5달 동안 일할 수 있어. 요런 케이스가 있고요. 또 다른 케이스는 언제 줄지 몰라. 근데 한 달에 몰아서 500만 원을 줘. 한 번에. 언제 줄지는 몰라 대신에. 지금 요게 규칙 가능한 predictable rewards와 관련된 거고 요 예시가 unpredictable rewards에 관련된 거죠. 결국에 같은 보상이야. 결국에 500만 원으로 같은 보상이지만 우리 놀라움의 정도는 뭐가 더 커요? 예측 가능할 때가 더 커? 예측 불가능할 때가 더 커? 예측 불가능할 때가 더 놀라움의 수준이 더 크겠죠. 그치?
예측이 가능하면 더 놀라움의 수준이 낮을 거고. 근데 뭐라고 했었어? 자, 보상과 관련된 신경 전달 체계는 놀라움의 수준과 관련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놀라움의 수준이 내가 어느 정도 놀랐느냐에 따라서 이 신경 전달 체계니까 뭔가 신경 전달, 신경 물질을 전달하는 게 달라지겠다라는 거죠. 내가 신경 물질을 전달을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뇌의 활동이 많아져요, 적어져요? 신경 전달이 많으면 많을수록 뇌 내의 활동은 활동이 많아지겠죠. 반대로 신경 전달 물질이 적으면 적을수록 내 활동은 뇌 내의 활동은 낮아질 것이고 그렇겠죠. 자, 그러면 <clears throat> 놀라움의 수준이 낮습니다. <clears throat> 예측 가능한 보상이었기 때문에 놀라움의 수준이 낮아요. 그러면 내 뇌 내에서의 in the brain 뇌 내에서의 활동은 많아지겠다, 적어지겠다? 적어지겠다. 예측 불가능할 때는요. 뇌의 활동이 많아지겠다. 당연하겠죠. 이 뇌의 활동성을 결정짓는 것은 결국에 어디에서 오는 거야? 신경 전달 체계에서 신경물질을 어느 정도로 많이 전달하느냐. 요거를 결정하니까. 그쵸? 그러면 지금 요 친구는 신경 전달 물질이 많겠어요? 적겠어요? 신경 물질이 적겠죠. 요거는 신경 물질이 많겠고 이런 거다. 그래서 뇌 내의 활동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거죠. 그래서 우리는 unpredictable rewards를 원한다. irregular한 것을 원한다. 불규칙한 것을. 우리는 완벽한 예측 가능성을 원치 않는다. 자, 요 정도까지 마지막 문장 해석하고 이 마지막 문장에서 여러 정보들을 우리 국어 비문학 풀듯이 뽑아내는 것이 중요하고요. 이 문장에서 이러한 정보들을 뽑아내는 것이 중요하고 그리고 각각의 단어들의 유의어가 어떤 것이 있느냐 요거를 파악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또한 마지막으로 지금 in fact라는 친구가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친구 자, 근거에 해당합니다. 근거. 뭐에 대한 근거예요? 자, 앞문장은 놀라움은 우리를 사로잡는다. 놀라움은 우리를 매료시킨다라고 했고 즉 이 말은 뭐야? 우리는 규칙적인 predictability, 예측 가능성보다는 unpredictability를 원한다라는 거지. 왜냐하면은 이 놀라움이라는 것은 우리를 autopilot 상태에서 escape하게 해주고 그리고 it keeps us awake to our experience. 계속해서 우리의 경험을 인식하게 해주고 만약에 우리가 맨날 예측 가능한 똑같은 하루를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면은 우리의 경험들이 어떻겠어요? 단조롭겠어요? 아니면 맨날 달라지겠어요?
똑같은 하루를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면은 우리의 경험이 맨날 똑같으니까 단조로워지겠지. 그러면 우리 뇌가 우리의 경험을 계속해서 곱씹고 되뇌어 볼까요? 아니겠죠. 어차피 똑같은 일상인데 굳이 그럴 필요가 없는 거지. 그래서 불규칙하게 산다라고 하면 놀라움은 우리를 사로잡는다. 즉, 이 놀라움이라는 것은 우리가 우리 경험에 깨어있게 한다. 즉, 우리 경험을 계속해서 인식하게 한다. 그 이유는 뭐야? 우리 경험이 맨날 달라지니까. 그쵸? 자, in fact 이러면서 지금 근거를 드는 겁니다. 지금 이 앞문장에서 여기 because부터 awake까지 여기를 한 문장으로 요약하면 우리는 예측 가능성보다 예측 불가능한 것을 좋아합니다. 놀라움이라는 것이 좋은 것이니깐요. 이렇게 말을 해주고 그것에 대한 근거로 in fact 실제로 이런 과학적인 근거를 들어주는 거죠. 과학적인 근거를 들어주는 거지. 우리 뇌에 있는 신경 전달 체계에서, 이 보상과 관련된 신경 전달 체계에서도 놀라움의 수준과 연관이 있다더라. 규칙적으로 전달되는, 규칙적이고 예측 가능한 때에 전달되는 보상은 훨씬 더 적은 뇌 내이 활동을 산출하고 같은 양일지라도 랜덤하고 unpredictable 할 때에 전달되는 것은 조금 더 많은 뇌 내이 활동을 산출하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in fact 문장이 요 앞문장들의 근거를 들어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크게 지금 여기부터 여기까지의 문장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요렇게 이 중요한 부분 중에서도 이 첫 번째 덩어리와 이렇게 두 번째 덩어리를 나누어서 지금 여기는 주장, 여기는 근거, 이렇게 나누어서 생각을 하시면 훨씬 더 좋겠다라는 겁니다. 이 문장은 뭐가 됐든 어휘가 중요하다라는 거 잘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